안녕하세요. 오늘은 서대문 센트럴 아이파크 임의공급 무순위 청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청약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청약 접수는 이월 사일 화요일자를 시작으로 당첨자 발표일은 이월 칠일 금요일에 있습니다. 청약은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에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모집 공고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일월 삼십일일자 금요일자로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최초 모집 공고일은 이십사년도 오월 십칠일에 있었습니다. 청약통장은 가입 여부와 무관하게 신청이 가능하겠으며 당첨자 선정은 무작위 추첨한 방법으로 공급이 되겠습니다. 전매 제한은 일 년간 전매 제한이 있는데 최초 당첨자 발표일인 이십사년도 유월 사일부터 일 년이 적용을 받겠습니다. 입주 예정 시기를 보면 이십오년도 유월로 예정이 돼 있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은 국내에 거주하는 성년자를 대상으로 공급이 되겠습니다. 근본 공급되는 주택을 보면 최초 모집 공고 시 일 순위, 이 순위 청약 마감단지로서 계약을 체결하고 분양권을 소유한 경우 향후 청약 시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간주가 되겠습니다. 공급 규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서울 서대문구 홍은동 십일 다시 백십일 번지 일대이며 규모를 보면 지하 삼 층, 지상 최고 십오 층으로 총 열두 개 동 팔백이십칠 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이 사백구 세대가 진행이 됐습니다. 이 중 잔여 물량이 열두 세대가 나왔습니다. 타입별로 보면 오구 에이 타입이 두 세대, 칠오 타입이 두 세대, 팔사 에이 타입이 다섯 세대, 팔사 비 타입이 한 세대, 피 팔사 디 타입이 두 세대로 총 열두 세대가 나왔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오구 에이 타입 이 층을 보면 팔억 구백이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는 기본 제공되겠습니다. 칠오 타입 사 층은 십억 사백사십만 원, 팔사 에이 타입 오 층과 구 층은 십일억 구백구십, 팔사 비 타입 사 층은 십억 칠천오백육십만 원에 나왔습니다. 티 팔사 디 타입 이 층 같은 경우는 십일억 칠천백칠십만 원의 분양가격이 나왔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 티비였습니다.